오늘 여러분들께 얘기해 보려고 하는 건 좋은 글러브의 조건에 대한 얘기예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매번 말씀드렸던 것들이 바이크를 탈 때 있어서 방어구, 보호장비에 대한 얘기들인데, 뭐 헬멧, 그 다음 자켓, 부츠, 그리고 글러브, 이렇게 4종 세트는 꼭 했으면 좋겠다. 거기서 조금 욕심 부리면 이제 라이딩 팬츠까지, 무릎 보호대가 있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글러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야야야야야, <laughs> 오유, 덜덜덜. 실제로 슬립을 하거나 넘어졌을 경우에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가 손입니다. 본능적으로 바닥에 손을 먼저 짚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많이 다치는데, 그런 의미에서 글러브는 헬멧 다음으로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상적인 라이딩에서는 헬멧과 글러브만 착용을 해줘도 어느 정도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좋은 글러브의 조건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가장 첫 번째는 이제 방어력, 얼마만큼 내 손을 보호해 줄 수 있는가, 이게 저는 첫 번째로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려면은 글러브에 이 너클, 이 주먹 부분이 볼록하게 나와 있잖아요. 이 글러브도 여기 보이시죠? 이 너클 부분이 잘 가드가 돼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여기 팜, 여기 손바닥 이쪽 부분, 이게 바닥을 딱 짚게 되는데 이쪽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손목을 잘 감아줘야 돼요. 손목의 밴딩을 얼만큼 잘 해주냐에 따라서 글러브가 돌아가거나 아니면 벗겨지거나 그런 경우 없이 안전하게 내 손을 지켜줄 수 있을 겁니다. 좋은 글러브의 두 번째 기준은 저는 소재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바이크는 다 드러나 있다 보니까 비가 오면은 비를 맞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약간 무더운 날에는 손에도 땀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러브를 이루고 있는 소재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주로 하계용 글러브는 메쉬 재질을 많이 쓰는데, 메쉬 시원하죠. 메쉬는 정말 시원하죠. 하지만 안전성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소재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제일 좋은 소재는 역시 가죽인데, 이제 가죽의 가장 큰 문제는 덥다. 덥다는 거. 그래서 부위별로 다른 소재를 쓰는 글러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가죽 재질에 너클이 달려있는 글러브가 안전성 면에선 제일 뛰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가격이에요. 글러브는 생각보다 많이 소모되는 그런 라이딩 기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엄지 부분이라든지 검지 부분들이 꽤 많이 닳더라고요. 가죽이라면은 사용감조차도 어떤 빈티지한 멋이 있겠지만 메쉬나 아니면 그 밖의 재질들은 계속 소모가 돼요. 그래서 글러브가 가격이 너무 비싼 경우에는 사실 좀 주춤하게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선의 가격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번째로는 편의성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라이딩을 하면서 이렇게 신호대기하고 할 때 스마트폰을 조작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음악을 컨트롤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비게이션을 다시 점검을 한다든지, 그럴 때마다 글러브를 벗고 조작을 해야 된다면 너무너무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글러브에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터치가 잘 되는 이런 것들을 쓰죠. 그리고 은근히 글러브를 벗었다 꼈다 벗었다 꼈다 할 일들도 제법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실수로 벗겨지면 안 되겠지만 내가 벗고 싶을 때 쉽게 벗고 다시 쉽게 착용하고 하는 그런 것들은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제가 갑자기 왜 글러브에 대한 얘기를 하냐면 이번에 인바이크라는 브랜드에서 글러브를 두 개 협찬을 받았습니다. 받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수는 없으니 제가 전국 일주에 한번 이번에 이 글러브들을 사용을 해봤고요. 네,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겁니다. 우선 인바이크라는 브랜드는 2007년도에 시작된 브랜드고요. 원래는 사이클 용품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사이클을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창업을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뭐 사이클용 장갑, 저지, 아니면 자전거에 부착하는 작은 가방 이런 것들을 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에서 생산을 하는 제품들은 CE 인증을 받았고요. 생각보다 저렴한 라이딩 기어들 중에서 이 CE 인증을 안 받은 제품들이 많아요. 네, 그렇다 보면은 아무래도 내구성이라든지 여러가지 성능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 인바이크의 제품들은 일단 인증을 받았다는 거, 네, 그것만으로도 이 라이딩 기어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은 올라가는 것 같고요. 제가 전국 일주에서 글러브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착용을 해봤는데, 우선 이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2만원대예요. 2만원 초반이고 엄청 <laughs> 저렴한 가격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저렴하게 뽑아낼 수 있는지. 이 글러브로 비도 맞아보고, 그리고 바닥에서 돌이 튀어서 이 너클 부분에 돌도 한번 맞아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글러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요소들, knuckle guard가 상당히 짱짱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팜 가드, 여기도 꽤 짱짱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장시간 라이딩을 할 때도 손에 부담을 줄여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줄여줬고요.
통기성 정말 우수합니다. 진짜 더운 날씨 막 33도 정도의 라이딩을 했는데도 손이 덥다는 생각은 크게 하지 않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손목을 잡아주는 부분도 벨크로가 잘 되어 있어서 잘 안 벗겨졌었어요. 억지로는. 하지만 손목 부분에 고무 부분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제가 벗고자 했을 때는 손쉽게 벗고 착용하고를 할 수 있었습니다. 비를 맞았는데도 잘 말라서 다음날 바로 착용하고 라이딩을 할 수 있었던 걸로 봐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족도가 10점 만점에 한 8에서 9점 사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꽤나 만족스러웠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서 여러 가지를 따져 보았을 때는 입문자한테도 망설임 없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장시간 라이딩을 하는 경우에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선 가격대가 무료 배송이 2만원이라는 거는 정말 충격적이야. 제가 협찬받은 또 하나의 글러브는 이제 약간 on-road 바이크에 어울릴 만한 그런 글러브인데, 이 글러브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결정적인 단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 터치가 안 되는 글러브는 선호하질 않아서 이 제품을 추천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대신 요거 가격도 하얀색보다 10,000원이 더 저렴하면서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켜주고 디자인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다만 로고가 이렇게 앞뒤로 박혀 있어서 로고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주저하시게 되겠죠. 근데 저는 사실 브랜드 로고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한테는 현행 법규로는 헬멧이 이제 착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과태료가 있죠. 네, 헬멧만 과태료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글러브도 뭐 과태료를 먹여야 된다가 아니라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라이딩 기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보기에도 좀 달라요. 이게 보는 입장에서도 글러브를 착용한 라이더와 착용하지 않은 라이더의 안전 정도의 차이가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이렇게 자켓 입고 헬멧 쓰고 있는데 글러브만 안 하고 있으면 좀 뭔가 엉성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자켓을 안 입고 있다고 하더라도 딱 글러브 착용해 주면은 이 태가 다릅니다. 네. 하기사 슬리퍼 신고 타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글러브를 협찬을 받으면서 이제 구입할 수 있는 링크들 같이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 이번 더보기 설명란에 이 링크를 얹어 놓을게요. 더 많은 라이더들이 좋은 글러브를 착용하고 라이딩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요. 다음번엔 라이딩 자켓이나 아니면 부츠를 소개를 하고 싶은데, 사실 부츠는 제가 300mm 발 사이즈에 맞는 부츠가 없어가지고 협찬을 받을 수도 없고 또 소개를 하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자켓이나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혼다 자켓이 이게 13년째 입고 있는 거거든요. 브랜드에서 매우 싫어하겠네요. 사실 사고는 내가 잘못한다고 내가 잘한다고 나는 게 아니라 확률 게임이에요. 지금 옆에 있는 차가 갑자기 와가지고 저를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다 보니까 항상 안전에 대해서는 제3, 제4 항상 정말 과할 정도로 예민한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제품 협찬해주신 INBIKE 감사드리고요. 그 모터사이클 라이더들에게 더 좋은 제품, 더 좋은 가격으로 많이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